132페이지 피면 돼. 132페이지에 2차 함수랑 뭐 어쩌고 저쩌고 뒤에까지 막 판별식이랑 써가지고 막 나와 있는데 한꺼번에 좀 정리를 좀 하자, 얘들아. 알겠지? 여기서 여러분들 사실 그냥 2차 함수가 어떻다 저떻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하게 다루는 게 하나 있어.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랑 사실 똑같은 건데 뭐냐면은 뭐 예를 들까? 너희들 중2 때 이거 하지. 뭐 x 더하기 3y 마이너스 4는 0 막 이런 거랑 2x 플러스 3y 마이너스 7은 0 이런 거 두 개? 얘를 연립하잖아. 맞아? 연립해가지고 x랑 y랑 막 구하지. 그치? 그래서 얘가 뭐 x는 얼마, 뭐 y는 얼마. 근데 이 친구를 우리가 뭐로도 생각할 수 있냐면 그래프 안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래프. 맞아? 얘 그래프로 그리면은 얘랑 얘는 어떤 형태를 띠지? 뭐 포물선이야? x랑 y에 대한 1차식이니까 어떻게 그려져? 직선이지. 그럼 우리가 방금 구했던 이 동그라미 컴마 별이라는 이 친구 있잖아. 얘가 하나의 순서쌍으로 작용하면서 이 두 직선에 뭐가 되는 거야? 직선에 뭐라고 할 수 있지? 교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지? 잘하네. 그래서 우리가 이 연립 방정식 있지. 연립 방정식의 근 있잖아. 근. 그쵸? 연립 방정식의 근이랑 이 교점이랑 같은 말. 교점이랑은 같은 말이야. 이건 너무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수학적으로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라고. 왜? 수학은 내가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그만 좀 해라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야. 항상 여러분들 너희들이 푸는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은 딱 둘 중에 하나야. 알겠어? 대수랑 기하로 나눠져 있어. 무조건. 알겠지? 대수랑 기하. 대수라는 거는 엄청나게 큰 범위야. 우리가 식으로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대수라 그래. 하물며 뭐 수들의 관계 얘기하는 거거든, 대수가. 뭐 예를 들어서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이런 것들도 다 대수에 포함돼. 약수, 배수 이런 것들 다. 그리고 기하는 뭐 기하라는 과목이 있는 거 알지? 얘는 주로 도형 다루는 거야, 도형. 또는 그래프, 또는 뭐 어떤 벡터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기하라고 얘기해. 알겠어? 근데 여기서 수학은 이 둘 중에 하나라 그랬잖아. 맞지? 근데 두 가지 성질을 다 띠는 애가 하나 있어. 걔가 누구냐면 함수야.
함수는 식으로 표현해서 그래프로도 표현이 가능해. 식으로도 표현이 가능한데 그래프로 표현이 가능한 애는 함수밖에 없어. 함수. 알겠니? 그래서 여러분들 이 연립방정식의 근이랑 이 직선의 교점이랑 같다고 했던 걸 우리가 언제? 중학교 2학년 2학기 1학기 때 배우는구나. 맞지? 직선 파트니까 2학년 1학기 때 배우잖아. 맞죠? 이제 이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누구로? 2차 함수로만. 알겠어? 그럼 우리가 얼마 전까지 또 강남은 2차 함수 시험범위여가지고 맞아? 하나 해볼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있어. 얘 x축이랑 교점 있지? x축이랑 교점 어떻게 구해? <laughs> 이거 뭐? 얘가 뭐야? 누구에다가? Y에다가 0 집어넣으면 돼. 왜? x축이랑 교점이니까 y값이 항상 얼마일 거야? 0일 거니까 맞지? 그래서 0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해서 3하고 마이너스 1? 근 두 개 나오는 거 맞아? 그래서 3,0이랑 마이너스 1,0 이렇게 구하는 건데, 근데 사실 고등학교 이제 올라와서는 얘들아 x축이랑 교점은 y값이 0이야. 이것보다는 야 x축은 방정식으로 뭐라 표현할 수 있어? 자, <laughs> 얘들아 x축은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뭐죠? y는 0. 그렇지. Y는 0. 그러니까 우리는 얘랑 얘의 교점을 구하는 거잖아. 맞지? 교점 구한다는 건 연립하는 거거든. 어? 너희들 이거 알고 있어? y는 x제곱이랑 y는 x랑 교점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구해? 아, 얘들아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는 연립방정식 근을 구하는 거랑 같은 거야. 뭔 얘기냐면 지금 y는 x제곱이랑 y는 x랑 연립하는 건데 마침 친절하게 누가 맞춰져 있어? y가 맞춰져 있지. 그럼 가감법, 대입법 이런 걸 어떤 걸 써도 상관없지만 뭐 뺄까? 빼면은 0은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연립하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x가 누구랑 누가 나와? x는 1하고 0 두 개 나오는 거 맞죠? 그럼 1을 엿다가 집어넣든 엿다가 집어넣든 뭐 나와? 1 나오지. 그럼 1,1 0도 여기다 넣든 여기다 넣든 0,0 이렇게 교점 구하는 거잖아. 맞아? 다시 교점을 구하는 일이랑 연립방정식 근을 구하는 일은 똑같은 일이라고. 그래서 서두에 내가 물어봤던 게 얘 x축이랑 교점 어떻게 구해? 했을 때 아, x축은 y값이 0이니까 y에다가 0을 대입해서 해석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함수 있지? 얘랑 y는 0이랑 교점 구하는 거잖아. 그럼 둘을 연립한다고 하면 사실 똑같은 말이죠?
둘이 연립한다고 하면 당연히 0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지? 꼭 y에다 0을 대입한다 이 느낌보다는, 그쵸? 근데 이게 익숙해져야 앞으로 이 부분만 바뀔 거거든. x축이 아니라 다른 직선이 될 수도 있고 다른 2차 함수가 될 수도 있고 3차 함수, 4차 함수가 될 수도 있어. 나중에 수학 2까지 배우면은. 알겠어? 그래서 교점 구하는 일과 연립방정식 근 구하는 일이 같다. 이거는 절대 잊으면 안 돼. 알겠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봐. 2차 함수랑 어떤 직선이랑 교점을 구한다는 거는 맞아? 결국에 방정식 근을 구하는 거랑 같은 거라고 했잖아. 다시 얘랑 뭐 만약에 이런 애가 있어. 얘들아, 좀 다른 애로 할까? 이렇게 하자. 자, 둘이 교점이 몇 개야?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는 어떻게 접근할 거야 이제? 둘이 교점의 개수를 물어봤어. 그럼 교점의 개수라는 건 연립방정식의 뭐의 개수랑 같은 거야?
해.
그치, 해 또는 근의 개수랑 같은 거 맞지? 맞죠? 그럼 연립만 하면 되겠네? 그럼 연립을 해. 그럼 둘이 그냥 빼면 되는 거니까 x제곱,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6x, 얘에서 얘 빼면은 플러스 1은 0. 됐지? 이게 지금 둘이 교점 구하고 있는 중인 거야. 얘의 해가 얘 교점인 거야 지금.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서는 누구? x값만 나오니까 교점의 x좌표만 나오겠지. 괜찮니? 괜찮아? 그래. 그럼 여러분들 결국에 나는 교점의 개수만 궁금한 거니까 얘의 근의 개수만 구하면 되는 거 맞죠? 그럼 당연히 뭐만 쓰면 돼? 판별식만 쓰면 되겠다. 그럼 얘 판별식 쓰면 짝수 공식 쓸까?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그쵸? 얘 그럼 0보다 크네? 그럼 얘가 근이 두 개야. 맞아? 그럼 둘은 교점도 몇 개야? 두 개야. 이렇게 판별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2차 함수잖아. 지금 시작은 2차 함수. 하지만 결국에 연립하고 나면 뭘 풀어야 돼? 2차 방정식을 풀어줘야 돼. 2차 방정식을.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자꾸 이 함수 있잖아. 이 교점에 대한 이야기. 교점은 그래프로 작동하는 거잖아. 우리가 그래프로. 이 그래프로 작동하는 이야기들을 누구로? 자꾸 식으로 해결할 거고, 반대로 식을 통해서 그래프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해석도 하고. 알겠지? 이게 수학 상에서 배우는 거야. 우리 지금 오늘 하는 거. 다 넘기면 돼 이제. 다 했어. 어디 보면 되냐? 135페이지로 넘어가면 돼.
여기를 지울게. 영상 녹화 중이니까 나중에 필요한 복습 있으면은 영상 꼭 다시 한번 봐, 얘들아. 필수예제 1번. 필수예제 1번은 좀 쉽다. <laughs> 왜냐면은 얘들아, 2차 함수가 있는데 y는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얘가 지금 x축이랑 교점이 누구랑 누구야? 얘들아 혹시 어려워? <laughs> 필수예제 1번 보면은 x축이랑 교점이 누구랑 누구야? 마이너스 2랑 4지. 그치? 그럼 얘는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다. 여러 가지 해석이. 그쵸? 당연히 첫 번째는 이 마이너스 2랑 4가 의미하는 게 마이너스 2,0이랑 4,0이잖아. 맞지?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0 넣고 4,0 넣어서 연립해줘도 괜찮아. 그치? 근데 그것보다는 최소 우리가 2차 함수 얼마 전까지 다룬 대로라면 이렇게 하지 않니? 최고차항계수 2에 마이너스 2, 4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겠지? 그 다음에 전개를 해서 AB를 구해주면 돼. 맞죠? 여기까지가 중학교 3학년. 그치? 그럼 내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까지 올라와서 2차 방정식을 다루는 거잖아. 사실 얘가. 다시 한번 2차 함수 문제인데 x축이랑 교점 구하는 거니까 y값이 지금 딱 0인 상태. 맞지? 2차 방정식 다루는 거지. 이 마이너스 2랑 4는 지금 누구? 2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는 0 있지. 얘의 두 근이야. 얘 두 근이 마이너스 2랑 4라고. 맞죠? 그럼 이거 ab 구할 때 뭐 쓰면 돼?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 게 차라리 낫겠지. 그쵸? 그럼 두 근의 합 있지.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2거든 2. 그치? 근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a 해서 a가 얼마? 마이너스 4. 그치? 마찬가지로 주근의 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8. 얘는 근과 계수의 관계대로면은 2분의 b니까, 그치? b는 마이너스 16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맞니? 괜찮아? 어. 힘드니 오늘? <laughs> 다음 필수예제 2번. 아, 이거 문제 번호 적어줬어야 되는데. 필수예제 2번 보면은 일단 조금 지울게.
<clears throat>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 마이너스 3. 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할 때 AB 길이가 2루트 2래. 맞죠? 그때 k 값을 구하라고 하네. 맞아? 얘는 뭐 푸는 사람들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르긴 한데, 여기 A, B, 여기 2루트 2. 뭐 누구 물어보지? 지우야, 이거 어떻게 풀까? 여기 X축이야, 이거 X축. 어떻게 풀까? 뭐 여러 가지로 풀 수는 있어. AB를 그냥 구해줄 수도 있어. AB 안 구하고 그냥 뭐 곱셈 공식으로 풀어도 괜찮고. 만약에 얘 순수하게 곱셈 공식만 가지고 내가 해결을 한다. 그러면은 얘들아, 얘에 더 정확하게는 y에 0 집어넣었을 때 두 근이 있지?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자. 오케이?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인 거 알아? 6인 거 알지? 그 다음 알파 베타는?
K 마이너스
그치? K-3. 그때 문제에서 주고 있는 지금 2루트 2 있잖아. 그치? 얘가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뭐 절대값 씌운 거 이 정도? 둘이 차이. 두 근의 차이가 2루트 2잖아. 맞니? 그럼 이거 세 개로 내가 관계식 하나 만들어줄 수 있지? 곱셈 공식 뭐 변형 같은 거 써가지고 뭐 하면 돼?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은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제곱 뭐 더하기 4알파 베타 뭐 이 정도 해주면 되나? 괜찮니? 그럼 여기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절대값 씌운 거 있잖아. 절대값 씌운 거 제곱이나 그냥 제곱이나 똑같은 거 알지? 그러니까 절대값 x 제곱이나 x 제곱이나 똑같다고. 넣어서 계산만 해주면 되죠. 36은. 얘는 얼마? 얘 제곱했으니까 8 더하기 4배의 k-3. 그쵸? 이거 정리해서 k 구해주면 돼. 알겠지? 뭐 아니면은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여기서 이 가운데가 어디야? x는 얼마? 축의 방정식 x가 얼마지?
6 루트
3 아닐까? <laughs> 왜냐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잖아.
맞아? 뭐 표준형으로 바꿔봐도 괜찮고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두 근의 합이 6이지. 그러니까 그걸 반으로 나누면 여기가 3일 거라고. x는 3. 근데 이 거리가 얼마? 2루트 2잖아. 그럼 여기는 오른쪽으로 루트 2, 왼쪽으로 루트 2만큼 가는 거니까, 그쵸? B 있지, B. B는 얼마야? 3 플러스 루트 2, 0. 3으로부터 루트 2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잖아. 그치? 그럼 얘 A는 3 마이너스 루트 2, 0. 됐죠? 그럼 이제 끝났네? 내가 두 근을 알고 있어. 그치? 둘이 곱하면 합차 공식 일어나면서 9 빼기 2니까 7이죠. 7은 두 근의 곱 누구? 얘 k-3 해서 k를 구해도 상관없다. 괜찮니? 괜찮아? 편한 대로 푸시면 돼요. 근데 2차 함수는 나중에 문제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대칭성 안 쓰면 풀기 어려운 문제들 많거든? 잘 봐봐 이것도. 알겠어? 대칭성 이용해서 근 직접 구해준 거니까. 필수예제 3번은 건너뛸게 얘들아. 너희들이 꼭 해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설명 다 했었던 거고. 필수예제 4번으로 가자. 필수예제 4번. 얘들아, 필수예제 4번 보면은 y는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3, 얘랑 y는 x 플러스 k. 얘가 지금 두 점 AB에서 만나는데 점 A의 좌표가 몇 컴마? 마이너스 2 컴마 어쩌고 저쩌고래. 이런 거. 그때 점 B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 맞지? 뭐냐면은 둘의 교점 있잖아. 교점. 둘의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래. 맞니? 그럼 당연히 얘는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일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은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은 거랑 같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그치? 괜찮아? 교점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은 거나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은 거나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아니면은 애초에 교점을 구하는 거니까 연립을 해버려도 돼. 그럼 얘에서 얘 빼면은 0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마이너스 k. 맞죠? 그럼 얘의 근이 마이너스 2라는 거 아니야, 하나가. 맞아? 그럼 마이너스 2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고. 오케이? 또는 얘의 한 근이 마이너스 1인 거 알잖아, 내가 지금. 맞아? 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면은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아, 한 근 마이너스 2라고 줬네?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지. 맞아? 그럼 얘랑 다른 한 근 더해서 마이너스 1 나오려면 나머지 한 근이 뭐여야 돼? 1이어야겠지. 그냥 1. 이렇게 두 근 구해도 돼. 근과 계수의 관계 써서. 알겠죠? 아무튼 여러 가지 해석이 좀 가능해. 그럼 마찬가지로 이쪽 구하는 것도 똑같아. 그럼 내가 한 근 알아냈으니까 두 근의 곱 있죠? 두 근의 곱은 둘이 곱하는 거니까 얼마? 마이너스 2지. 즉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구한 두 근의 곱은 얼마? 3-k니까 k를 구해줄 수 있다. 됐죠? 어쨌건 k를 구해주면 되고. 그럼 k를 구했으니까 맞아? 문제는 뭐 물어봤어? 점 B 물어봤지. 그치? 근데 사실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나머지 근 하나가 1인 거 알아냈으면 얘가 점 B의 x좌표 아니었냐? 애초에? K를 안 구해도? 뭔 말인지 알아? 지금 둘이 연립해서 근 구하는 거야. 근. 한 근이 마이너스 2래. 나머지 한 근 구하고 점 B 구하는 거야. 그때 내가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나머지 근 하나 1인 거 알아냈잖아. 얘 근이 뭔데? 이 교점의 x좌표 아니냐고. 점 B의 x좌표. 그럼 1, 1 여기다 집어넣어서 얼마? 6 그냥 구해도 상관없는 거라고. K 굳이 안 구해도. 알겠어? 사실 K 구하는 게 불필요하다고. 사실은 또 뭐야? K를 구해서 얘 여기다 집어넣어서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 맞죠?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해줘가지고 마이너스 2랑 1 두 근 원래 이렇게 구하는 문제인데 근과 계수의 관계만으로도 풀 수 있다고. 알겠죠? 필수예제 5번 합시다. 너희들 시험이 끝나서 그런가 많이 피곤해하네. 시험 끝나면 원래 좀 더 쌩쌩해지지 않나? 세연아 피곤해? 어때? 피곤해? 민영아 피곤해? 거짓말쟁이. 피곤하지 솔직히. 그냥 그래? 동훈이는 어때? 피곤하니? 아, 하진이 피곤해 보여. <laughs> 동훈이나 요즘 별일 없었어? 민솔이는 별일 있었지? 민솔이 끝나고 나와라. 썰 들어야 되니까. 나 진짜 너만 기다렸어 일주일 동안. 너무 궁금해. 얘들아 필수예제 5번 보자. 어려운 거 아니야!
또 누구 있지? y는 3x-1. 여러분들 지금 얘네 둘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오케이? 그때 한 점의 x좌표가 교점 중에서 한 개의 x좌표가 누구야? 1- 루트 2래. 그쵸? 그때 AB 값 구하는 건데 핵심은 A랑 B가 유리수야, 유리수. 맞죠? 어렵게 생각할 거 전혀 없지? 얘들아, 교점의 x좌표는 둘이 연립했을 때 있지. 그 연립한 그 방정식의 근이란 말이야. 그럼 둘이 연립만 하면 돼. 그럼 위에서 아래 그냥 갖다 빼자고. 그럼 0은 얘에서 얘 빼니까 x제곱 a-3x b 플러스 1 되겠지? 됐어? 얘의 한 근이 얘란 말이야. 1 마이너스 루트 2. 됐니? 여기서 또 어떤 내용이 나와? 여기서 얘들아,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은 두 근의 합 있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3 마이너스 a가 나오겠죠? 괜찮니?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 또 쓰면은 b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ab가 뭐야? 유리수잖아, 유리수. 그 말은 두 근의 합도 유리수지. 3 빼기 a는 유리수일 거 아니야. 유리수에서 유리수 뺀 거니까. 마찬가지로 b 플러스 1도 유리수겠지. 유리수에서 1 더한 거니까. 그 다음 생각을 해야 돼. 얘들아, 근 하나가 무리수거든? 더해도 유리수 나와야 되고 곱해도 유리수 나와야 돼. 맞아? 그러려면은 나머지 근이 켤레수일 수밖에 없지. 1 더하기 루트 얘 말고는 말이 안 되잖아. 안 그래? 괜찮니? 그럼 여러분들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두 근의 합은 2야. 두 근의 곱은 합차 공식 일어나면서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럼 b 구하고 a 구하면 끝. 됐지? 수학 3 또 앞부분 보면은 이런 거 알지? 이 AB가 뭐로 바뀌어? 실수로 바뀌고 이런 거 근이 누구로 바뀌어? 1 더하기 i 이런 거로 바뀌어도 나머지 한 근이 1 마이너스 i 켤레복소수근으로 가지면 되는 거니까 이런 문제들도 봤을 거야. 알겠지? 잘 봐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뭐 비슷한 문제 밑에 많네. 필수예제 6번. 야, 필수예제 6번 하고 진짜 너네 한 3분만 쉬어라. 진짜 너희들. 얘들아 힘내! 관우야 괜찮아? 안 괜찮은 애들이 많아. 서연아 괜찮아?
아니요.
오케이. 서연이 밥 먹었니?
네.
그럼 괜찮은 거야. 응? 밥 못 먹은 사람.
봐봐. 밥 뭐 먹었어?
목 마사지하고.
응?
목 마사지하고.
선생님은 먹을 시간이 없었는걸. <laughs> 밥 뭐 먹었어?
아, 샌드위치.
샌드위치? 아, 안 돼. 선생님 저녁에 제시같이 먹을 건데 그건 안 땡겨. <laughs> 자, 얘들아, 얘 뭐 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접한대, 만나지 않는데. 맞지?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대답해볼래? 야, 2차 함수가 있어. 그리고 기울기 1짜리 직선이 있잖아. 맞아? 근데 얘네가 접한대. 이렇게 접해. 얘들아, 접한다는 말은 교점이 몇 개야? 한 개지. 야, 그럼 교점이 한 개인 상황을 어떻게 풀 거야? 교점이니까 둘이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되는 거 맞죠? 둘이 연립을 해서, 즉 2x제곱 갖다 빼자. 얘에서 빼면 얼마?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k는 0 됐지? 얘의 근이 몇 개면 돼?
한,
한 개면 되는 거 맞죠? 그럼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면 되니까 1번 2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2x잖아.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얼마 필요해? 여기 뒤에 플러스 1 필요하지?
더하기.
그럼 얘 전개하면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니까 얘가 2면 돼. 그럼 k는 마이너스 1이면 되겠네. 그쵸? 또는 근이 하나니까 뭐 쓰면 돼? 판별식을 써서 얼마다? 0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라고. 알겠어? 지금 여기서 전반적으로 얘기해주고 있는 건, 야, 만약에 직선이랑 2차 함수랑 교점이 두 개 나온다는 건 지금 이 방정식에 뭐가 두 개야? 근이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잖아. 연립방정식의 근이. 맞아? 그럼 또 뭐 해주면 돼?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하면 교점 두 개 나오는 범위 생길 거고. 맞니? 교점이 안 생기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하면 되는 거라고. 알겠죠? 와, 참 쉽다. 넘어가자. 141페이지. 사실 뭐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보다는 쌤 설명 듣는 게 훨씬 나으니까 설명 잘 들어. 아, 이거하고 아주 잠깐 쉰다 했지? 너네 진짜 3분만 쉬는 거야. 진짜 3분. 알았어?